독일의 한 요양원에서 멋지게 차려입은 한 노신사가 길을 떠났습니다. 좀 떨어진 버스 정류장 벤치에 앉아 버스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었지만 한 시간이 지나도 단 한 대의 버스도 오지를 않았습니다. 잠시 뒤에 요양원에서 간호사로 보이는 몇 사람이 나와서 그 노신사를 다시 모시고 들어갔습니다. 노신사가 기다리던 버스 정류장은 실제 독일의 몇몇 요양원에서 운영하고 있는 가짜 정류소였습니다. 치매 환자들이 많은 요양원에는 반사적으로 요양원을 나가 버스를 타고 떠나는 일이 자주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엉뚱한 거리나 숲속을 헤매게 되고 그런 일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요양원과 버스 회사가 협력해 이런 가짜 정류장을 근처에 만들어 놓은 겁니다. 정류소에 앉아 버스를 한없이 기다리는 이들에게 어디를 가시느냐고 물으면 대부분 같은 대답을 한답니다. 집에 가야지. 즐겁고 따뜻한 우리 집 말이야. 오늘도 이런 버스 정류소에 앉아 집에 가야지. 즐겁고 따뜻한 우리 집 말이야 하는 노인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치매 환자가 아님에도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몇 해 전에 뉴스를 보니 어떤 노인이 서울역 창구에서 고향에 가겠다며 평양행 차표를 달라고 하더랍니다. 제 부모님도 늘 평양, 당신의 어릴 적 자란 그곳을 그리워하시다가 세상을 동네에 떠나셨습니다. 이러한 비극이 시작된 6.25 전쟁 발발 73주년입니다. 그날도 오늘날과 같은 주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 성별하신 거룩한 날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날 새벽에 모든 전쟁 준비를 다한 북한군은 그 축복받고 평화로운 주일 새벽, 하나님께서 만백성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 성별하신 주일 새벽에 파괴와 살인의 무기를 앞세우고 남침해 왔습니다. 북한의 공격이 얼마나 일방적이었는지 6월 25일 새벽 4시에 남침하여 3일 만인 6월 28일에 서울이 함락되었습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했을까요? 그만큼 북한군은 준비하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기록에 의하면 북한군은 7개 보병사단과 1개 기갑사단, 특수독립연대 등 총병력 11만 1000여 명과 소련제 T-34 탱크 240여 대 등을 앞세우고 남으로 전격 진격하였습니다.
당시 지상군인만 13만 명에 달한 북한에 비해서 우리는 겨우 6만 명의 병력을 보유하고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화력은 더할 나위 없이 초라했습니다. 게다가 그때 6.25 직전 전방의 지휘관들을 대거 교체하였고 그 주말에는 장병들을 대대적으로 휴가와 외출을 내보냈습니다. 즉 아무런 준비도 되어 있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결국 일방적으로 밀리고 밀려 두 달 만에 전국을 다 빼앗기고 저 경상도 대구와 부산 지역 낙동강까지 밀려가고 말았습니다. 이건 정말 일방적인 전쟁, 즉 준비된 군대와 무방비 상태의 군대가 붙으면 어떻게 되는가를 보여주는 전쟁이었습니다. 이런 일방적으로 밀리는 전쟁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남았을까요? 이렇게 갑작스런 북한군의 공격에 밀리고 밀려 풍전등화와 같은 상황, 낙동강 밑으로만 남아있던 절체절명의 상황에서 우리는 미국을 비롯한 유엔군의 도움으로 반격을 하여 다시금 국토를 회복하여 종전이 아닌 휴전의 상태로 오늘까지 73년의 세월을 흘려왔습니다. 이 동족 상잔의 비극으로 한반도는 초토화되었습니다. 이 전쟁으로 인해서 300만 명의 민간인 사상자와 1000만 명의 이산 가족을 낳았습니다. 국군과 유엔군 20여만 명, 학도병 약 2,000명이 죽었습니다. 김일성은 그 짧은 남한 점령 기간 군인과 경찰, 그들 가족, 그리고 우익 인사와 지식인, 종교인 등 양민 13만 명을 처참하게 학살하였습니다. 그야말로 6.25 전쟁은 이 땅을 황폐화시킨 전쟁이었습니다. 그러게 지난 세월 속에 우리에게 있어서 절대적인 가치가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곧 반공사상이었습니다. 공산주의를 반대하는 사상이었습니다. 왜요? 우리는 공산주의를 뼈저리게 맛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왜 오늘은 이런 반공이 별로 보이지 않는 걸까요? 별로 느껴지지도 않는 이유는 뭘까요? 그만큼 반공이 아닌 친공이 우리 사회에 깊숙이 들어와 있는 것이 아닐까요? 북한에 없는 것 중에 하나, 자유. 우리나라만큼 자유로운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 내가 북한의 김정은이라도 그 자유를 악용하여서 우리 사회에 친북 사상과 인사들을 심었을 것이라고 쉽게 생각이 됩니다.
서독과 동독 분단된 나라였죠. 그런데 그 둘이 통일이 돼요. 독일이 통일되고 난 이후에 서독에 동독 간첩 3만여 명이 암약하고 있었다는 것이 사실로 밝혀졌습니다. 총리 비서에서부터 국회의원을 포함한 사회 각계각층의 동독 프라치들이 설치고 있었지만은 서독 정부와 서독의 국민은 이러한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친구라고 믿고 지내던 지인 중에도 간첩들이 득실거리는 경우가 비일비재했다고 합니다. 독일의 역사서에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어떨까요? 어떤 글에서 본 건데 좌파적 경향, 그중에 친북적 성향을 보이는 단체의 명단이 있던데 제가 그 수를 한번 세어봤더니 종교계, 노동계 등등 모두 포함하여서 총 326개의 단체가 있습니다. 이들은 다 각각 자기의 분야에서 자기 일들을 하다가 북한에 관한 주장을 할 때는 모두가 다 똑같이 한 목소리를 낸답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아직까지 우리나라가 자유대한으로 존재하는 게 기적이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예전에 어떤 대학 교수는 6.25 전쟁을 민족통일전쟁으로 주장하면서 미군이 아니었으면 그때 우리 민족이 통일이 되었을 텐데 매우 유감스러운 일이라고까지 반미 사상을 버젓이 대학에서 가르칩니다. 맞긴 맞습니다. 뭐가요? 그때 6.25 전쟁 때 미국을 비롯한 유엔군의 도움과 희생이 없었다면 우리는 김일성의 공산군에게 적화 통일되었을 겁니다. 그건 분명히 맞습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이 그렇게 통일은 되었을 겁니다. 우리 어릴 때 이 노래 엄청 많이 불렀습니다. 부를 때마다 눈물이 빙돌 정도였습니다. 우리의 소원은 통일. 그 후 북한과 교류가 시작되며 남과 북이 만날 때마다 더욱더 감격하여서 이 노래를 부르곤 했습니다. 남북이 함께 눈물을 글썽이며 이 노래를 부르곤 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언제부터인지 남과 북이 만나는 그 현장에서 이 노래가 사라졌습니다. 대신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 노래가 불려지더라고요. 좀 묘한 것이 나는 그 순간에 좀 느껴졌어요. 당시에는 뭐라고 할 수 없는 것이었기에 가만히 있었는데 아무튼 묘한 것이 좀 느껴졌어요. 그 뒤로 수년 동안 이 노래는 남과 북이 만날 때마다 감동적으로 불려졌죠. 우리의 소원 통일이라고요. 그리고는 그 뒤로 우리의 소원은 통일은 사라졌습니다. 뭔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 이유를 얼마 전에 탈북민들이 나와서 이야기를 하는 어떤 프로그램에서 알았습니다. 북한에서는 이 노래 우리의 소원은 통일을 부르면 잡아간답니다. 왜 그러느냐 했더니 처음에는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었고 그래서 감격 속에 남한과 함께하는 기회가 많아졌는데 남한과 가까이 하면 할수록 북한은 위협을 느끼기 시작했답니다. 함께하는 것 그 자체, 통일이 다가온 것 같아서 너무너무 좋았고 그래서 남북이 문을 열고 물자를 교환하고 사람들 왕래를 활발히 하였는데 그래서 거의 통일의 문이 열리는 듯 했는데 그러면 그럴수록 북한의 문물이 남한에 들어오는 것들은 거의가 다 호기심 천국 정도였지만 남한의 문물 말이요. 남한의 문화가 북한에 들어가기 시작하자 북한은 흔들리기 시작했고 체제 위협을 느끼기 시작했답니다. 남한의 문물이 뭡니까? 영화, 드라마, 패션 등등을 말하지만은 한마디로 더 나은 삶의 질, 다시 말해서 자유, 인권, 신앙, 풍요로움 등등 자유사회 체제의 기본 가치들이 북한에 넘어가자 북한이 견딜 수 없게 된 겁니다. 자기들이 생각하고 예상한 것은 북한 주도의 통일, 사회주의적 통일, 아니 사회주의적도 아닙니다. 김씨 일가 주도의 통일을 예상했는데 이건 사회 전반에 걸친 자유와 개혁, 생명 존중과 인간의 기본권에 기초한 경제 부흥, 풍요로운 남한 주도의 통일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두려움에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란 것이 금지곡이 됐답니다. 자기들 스스로 자유로운 남한과는 결코 같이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은 겁니다. 오늘 읽은 성경 본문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향해서 쓴 편지의 일부분입니다. 마음이 좁아서 아주 삐지기를 잘하고 오해를 잘하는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 제발 마음을 좀 넓게 열라고 하면서 사적으로 붙인 말씀입니다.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두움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아무리 마음이 넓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삶의 현장에서 결정적인 중요한 일을 할 때에는 믿는 자, 믿지 않는 자가 멍에를 함께하기 어렵습니다. 평상시에 문제가 없지만 결정적일 때 가서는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서로 나아가려고 하는 방향과 가치관이 다르기에 도리어 그 일을 그르치게 됩니다.
의와 불법이 함께할 수 없습니다. 북한에 의가 있던가요? 그들의 국가 논평, 대변인들의 말을 들어보세요. 그들이 사용하는 단어를 살펴보세요. 그게 어디 한 국가가 말할 수 있는 단어들입니까? 저급하고 거짓말을 태연하게 하는 그런 불법적인 국가가 세상에 또 어디 있습니까? 빛과 어둠이 같이 사귈 수 없습니다. 북한은 암흑입니다. 밝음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어둠 속에 감춰져 있습니다. 바깥 세상을 향하여 모든 문을 걸어 잠그고 어둠 속으로 어둠 속으로 백성들을 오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들이 스스로 빛을 받아들이겠습니까? 북한 지도부가 제일 두려워하는 것이 바깥에서 들어오는 소식이랍니다. 대북 방송을 두려워하고 중국을 통해 몰래 들어오는 우리의 문화, 예술이 두렵답니다. 그래서 그들은 철저히 그것을 단속하고 있습니다. 남한의 드라마 한번 보면 잡혀 들어가면 됩니다. 이런 어둠의 세력이 과연 빛을 그대로 받아들일까요? 어둠에 빛이 들어오면 어둠은 끝입니다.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조화될 수 없습니다. 벨리알은 가치 없는 것, 악한 자라는 뜻으로 마귀를 뜻합니다. 그리스도는 이 마귀를 멸하기 위해 오신 분이고, 마귀는 그리스도의 사역을 방해하는 존재이기에 서로 조화될 수가 없습니다. 하모니를 이룰 수 없지요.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상관할 수 없습니다. 상관한다는 것은 물건을 함께 나눈다는 뜻으로 믿는 자는 천국을 상속하고 믿지 않는 자는 지옥에 들어가니 어찌 상속을 함께 나눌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일치할 수 없습니다. 일치된다는 말은 같이 앉는다는 뜻으로서 결코 같은 자리에 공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북한은 정치단체가 아니라 종교단체이고 광신적 사이비 단체입니다. 김정은은 우상입니다. 그들의 가장 큰 죄목이 뭔지 아십니까? 최고의 존엄을 비방하는 겁니다. 희한하죠. 나라의 법을 어기는 게 아니라 최고의 존엄을 비방하는 게 제일 큰 죄예요. 그 최고의 존엄이 뭡니까? 지도자 김정은을 말하죠. 아니, 한 나라의 최고의 존엄이 말이요, 그런 건가요? 그게 바로 우상 아니고 뭡니까? 몇 해 전에 유감스럽게도 북한의 강제 억류되었다가 죽은 미국의 그 웜비어 청년, 그 청년의 제목이 뭔지 아십니까? 가방을 꾸릴 때 북한 신문지로 신발을 쌌는데 그 신문지에 말이죠, 김정은 사진이 거기 있었답니다. 이게 죽을 죄입니까?
그러기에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기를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의 자녀들로 마음이 넓고 통이 커도 결코 함께할 수 없는, 결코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것이 있다고 합니다. 불법, 어두움, 벨리알, 불신, 우상, 무슨 일이 있어도 그들과 삶의 본질을 함께할 수 없습니다. 도리어 성경은 아주 분명하게 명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북한의 공산주의, 인권과 생명을 소홀히 하며 폭력과 살인을 무기로 하는, 자유와 신앙을 무가치하게 여기고 물질과 억압을 숭상하는 그들과 함께할 수 없어서 수많은 그리스도인이 고향을 등지고 이곳까지 내려왔습니다. 그토록 소중했던 재산을 다 버려두고 목숨을 걸고 남쪽으로 남쪽으로 내려왔습니다. 그 전쟁의 포화 속에서도 무슨 일이 있어도 내 가정, 내 자식들은 이 공산주의 치하에서 살아서는 안 된다고 저 기를 쓰고 자유와 복음, 신앙과 생명을 찾아 이곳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말이요, 다시 공산주의라도 좋다, 통일만 된다면 이런 식으로 친북 좌경 정치를 허용할 겁니까? 무작정의 통일 이데올로기에 우리는 또다시 우리의 터전을 걸고 위험한 줄타기를 할 겁니까? 북한도 금지한 우리의 소원은 통일을 우리는 막연한 심정으로 눈물 속에 다시 그 노래를 부를 겁니까? 6.25 전쟁 무슨 의미입니까? 통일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겁니다. 생명, 자유, 신앙, 인권, 이것 없는 통일은 허구입니다. 이거 없는 통일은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는 목숨 걸고 반대해야 합니다. 민족의 하나됨보다도 더 중요한 것, 민족의 통일보다 더 소중한 것, 그것은 말이야, 포탄이 날아들고 터지는 그 무서운 전쟁통에서도 보따리 싸들고 남으로 남으로 내려온 우리의 선배들이 무언으로 보여준 그것, 생명, 자유, 신앙, 인권, 바로 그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6.25 전쟁 발발 73주년입니다. 북한을 잊지는 맙시다. 그들을 도와주고 기도해 주는 것 결코 소홀히 하지 맙시다. 그러나 우리의 생명, 자유, 신앙, 인권까지 담보로 하는 통일운동은 결코 우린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도 절대 함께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나는 믿습니다. 그렇게 그들과 함께하지 않아도 역사의 주관자, 섭리자이신 우리 하나님은 얼마든지 통일의 역사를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할 때 그 정확한 시간, 정확한 타이밍에 통일의 역사는 이루어질 겁니다.
전에 어떤 집사님이 날 보고 금강산 여행 같이 가자요. 지가 돈을 다 내겠다. 나하고 몸만 오면 된대. 안 간다고 그랬어요. 왜? 난 통일이 되어서 내 발로 자유롭게 갈 수 있기 전에는 금강산이든 백두산이건 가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그 뒤에 노회에서 개성에 갈 기회가 있어서 개성 가자고 하는데도 역시 안 갔습니다. 내 발로 내 의지로 자유롭게 갈 수 있을 때까지는 안 가겠다고 고집부렸습니다. 대다수 백성이 갈 수가 없는데 북한의 눈치나 보며 간다는 것이 그게 무슨 특혜라고, 그게 무슨 북한의 특별한 은혜를 입은 거라고 거길 찾아가겠어요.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통일, 우린 그것을 소망해야 합니다. 뒤에서 음흉하게 정치적으로 이루는 것이 아닌 생명, 자유, 인권, 신앙을 보장하는 생명의 축제, 자유의 축제, 인권의 축제, 신앙의 축제 속에 하나님의 축복 속에 이루어지는 통일을 추구해야 합니다. 나는 그것이 하나님의 은총 속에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얼마 전에 한 달쯤 됐죠. 새벽에 공습 사이렌이 울릴 때 여러분 심정이 어떠셨습니까? 저는 새벽기도 마치고 목양실에 앉아서 마음을 정리하고 있는데 갑자기 공습 사이렌이 울리는데 순간 당황했어요. 어떻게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베란다로 나가서 주변 둘러봤더니 아무런 변화가 없는데 사이렌이 계속 울려대요. 그때 갑자기 우크라이나가 생각이 났어요. 사이렌이 울리면서 그 마른 하늘에 수많은 미사일이 날아들면서 집들이 파괴되는 장면들이 생각났습니다. 73년 전 6.25 전쟁이 그랬을 겁니다. 그때 우리 부모님 마음을 생각해 봤어요. 이 전쟁 사이렌을 듣고 우리 부모는 어떻게 했을까? 그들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파괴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허리를 졸라맸고 미국 등 우방의 도움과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다시 우리를 파괴하려 했던 이들과 아무런 대책도 없이 말이요, 허공했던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라는 그 환상에 사로잡혀 모든 것을 내어줄 겁니까? 모든 걸 다 내어줄 듯이 하다가 당한 것이 북한은 핵무기를 개발 완성을 했고 우리는 닥쳤던 게 지붕 쳐다보는 꼴이 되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지만 그것보다 더 귀한 소원은 자유요, 인권이요, 생명이요, 신앙입니다. 이거 없는 통일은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힘이 없으면 이런 거 지키지도 못해요. 모든 국민이 하나가 되어서 이 소중한 가치를 우린 지켜내야 합니다. 이 땅의 성도들의 기도와 간구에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어서 우리 대한민국을 굳게 지켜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야말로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를 꼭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시다. 73년 전에 이날 새벽에 6.25 전쟁이 발발했습니다. 평안하게 잠들었던 사람들이 갑자기 들려오는 포탄의 소리에 그 얼마나 놀랐을까요? 일어나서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우왕좌왕했을까 뻔한 일이고, 피난 가야 된다고는 하는데 뭘 싸들고 가야 할지도 몰라서 어쩔 줄 몰라 한 것. 하나님, 그런 비극을 우리는 당했었습니다. 모든 것이 다 파괴됐습니다. 사랑하는 이들도 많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렇게 당하고도 우리는 환상 속에 살아왔는데, 하나님, 이제 우리 국민들이 똑바른 것을 직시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통일, 통일, 통일보다 더 소중한 것은 우리의 자유요, 우리의 인권이요, 우리의 생명이요, 우리의 신앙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 이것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의 힘이 있게 하여 주시고, 참으로 우리를 함부로 엿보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군대로 우리를 둘러 진쳐주시는 것을 느낄 수 있는 영적인 권세가 이 나라 이 백성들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기 위하여 성도들이 더 많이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성도들은 하나가 되어서 참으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북한의 그 지하교회 언제입니까 언제입니까 하면서 눈물 흘리며 기도하는 73년째 기도하고 있는 그 지하의 성도들을 긍휼히 여겨주시사 그들의 기도가 꼭 속히 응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6.25 전쟁 다시는 이 땅에서 일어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를 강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